할렐루야, 행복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출애굽기 32장 15절부터 24절까지의 말씀이 오늘 본문입니다. 그 가운데 19절 말씀을 제가 읽을게요. 진에 가까이 이르러 그 송아지와 그 춤추는 것들을 보고 크게 노하여 손에서 그 판들을 산 아래로 던져 깨뜨리니라. 오늘 읽은 이 말씀은 모세의 행동을 우리에게 전해줍니다. 이 말씀을 관찰해 보면 그의 행동 가운데 이런 행동이 기록되어 있어요. 크게 노하여, 크게 화가 났다는 겁니다. 마음에 들지 않았다는 거죠. 분이 났습니다. 그래서 그가 어떻게 했는가? 그 판들을 산 아래로 던져 깨뜨리니라. 그 판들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적혀 있는 두 증거판을 가리킵니다. 하나님께 직접 쓰셔서 준 두 돌판을 가리키는 거죠. 굉장히 귀한 겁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것입니다. 글자를 하나님께서 직접 새기신 겁니다. 아주 소중한 겁니다. 근데 그걸 던져서 깨뜨릴 정도로 화가 났다. 왜 화가 났을까? 오늘 이 말씀을 관찰하면 보고라고 기록됩니다. 뭔가를 보았다는 거예요. 근데 무엇을 보았을까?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그 송아지, 그 춤추는 것들. 그 송아지가 무엇입니까? 우상입니다. 그 춤추는 것들이 무엇입니까? 그 우상을 섬기는 행위입니다. 우상을 만들고 우상 앞에 춤추는 것을 보았고 화가 났다. 왜 화가 났을까요? 하나님께 싫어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싫어하는 행동, 바로 죄를 범하고 있는 모습이 마음에 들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죄를 이토록 싫어하는구나. 오늘 메시지, 죄를 싫어하라. 죄를 싫어하라. 그렇습니다. 죄를 싫어하십시오. 이것이 바로 영성입니다. 이것이 바로 사는 길입니다. 죄란 하나님의 말씀과 어긋나는 것입니다. 모세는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죄를 짓고 있는 백성들에게 경고장을 날립니다. 그리고 20절을 보면 그들이 만든 송아지를 가져다가 불살라 부수어서 그 가루를 물에 뿌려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마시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21절 이하를 보면 형 아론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이 그들을 큰 죄에 빠지게 하였느냐? 형에게도 왜 백성들을 죄에게 빠지게 했는가? 라고 책망을 합니다. 단호하게 책망합니다. 하나님의 사람 모세는 죄를 그렇게 싫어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이게 바로 영성입니다. 당신도 오늘 죄를 싫어하길 바랍니다.
이 모세의 이 모습이, 이 태도가 당신의 모습과 태도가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죄를 싫어하십니다. 당신도 죄를 싫어하길 바랍니다. 그래야 삽니다. 그러면 살 수 있습니다. 오늘 적용기도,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죄를 나도 싫어하게 해 주십시오. 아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것들을 나도 싫어하게 하여 주시고 죄를 멀리하며 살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